네. <clears throat> 이 상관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식신상관은 아이큐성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관성은 아주, 예, 총명합니다. 예, 재능이 있고 총명하고 아주 준수한 신입니다. 그리고 또 도식. 도식은 편인이라고 그랬죠. 도식과 화합을 하면은, 예, 도식과 합이 되면은 아주 용기 있고 지모를 겸비한, 아, 훌륭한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식신상관은, 어, 재를 생하는 신이라고 그러는데, 식신상관만 있어서는 재가 없다. 꼭 여기에 가서 재물이 따르려면은 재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예, 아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자가 상관하고 도식이 겹치면은, 예, 도식은, 편인은 식신의 편관입니다. 근데 상관과는 음양 배합으로 합의됩니다. 그래서 이거의 상관과 도식이 겹치면은 자식을 데리고 재가를 한다. 아마 이제 재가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어, 재가하는데 자식을 데리고 재가를 한다. 어, 그렇게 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남자의 경우에 연상, 연주에 가서, 예, 상관과 도식이 겹쳐 있으면은, 예, 재가하는 어머니를 따라가서 이붓 아버지 밑에 가서 산다. 어, 그렇게, 예, 봅니다. 근데, 예, 식신상관은 여자가 입장에서는 생해주기 때문에, 어, 생하는가, 여자 입장에서는 자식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들과 딸. 예, 그래서 이 상관을 가지고서 자녀 운세를 봅니다. 자녀, 어, 신왕하고 상관이 왕하고 재인이 없을 때, 재와 인수가 없을 때, 또 신왕하고 인, 인수가 없고 지혜, 지지에 가서 식상이 있고 관살이 있을 때, 어? 정관, 편관이 있을 때, 그리고 그럴 때는, 예, 자식이 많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자식상, 식신상관이 용신을 도와주면은, 예, 선량한 아들이 있다. 아주, 어, 효도하는 그런 선량한 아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어, 신약하고 식신상관이 강하고 인수가 있는데 재가 없다. 응?
또 신왕하고 관살이 없는데 식상이 있다. 식신상관이 있다. 또 자식상, 식신상관이 예, 충국이, 충이나 극이 없고 예, 자식성을 좀 약해서 도와주기를 바랬을 때 도움이 있고 강해서 억제하기를 바랄 때 억제가 있다. 그럴 때는 자식 인연이 있다. 자식을 참 낳고 싶어도 못 낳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또 자식을 또 자식 복이 많아서 자식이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래 이렇게 해서 자식 인연, 자식이 선량한 자식이 있느냐, 자식이 많으냐, 또 어, 자식성이, 자식성이 시에서 아주 왕하다. 시가 자식의 자리인데 시에서 왕하다. 그러면은 자식이 있고 또 자식이 자식의 도움을 받는다. 어? 도움을 받았어. 또 신왕하고 상관이 쇠한데 인수가 있고 재가 있다. 그럴 때는 자녀가 많고 부귀한 자식이 많다. 그런 여러 가지. 또 어떨 때 또 어, 불효자식이 생기느냐, 어, 이런 것도 우리가 다 이걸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상관의 성격은 상당히 반항적 기질이 강합니다. 그런데 이 상관, 식신 상관을 제하는 것은 편인 정인, 인수가 제어주죠. 이거 많을 때, 응? 인수가 제어져서 잘 균형을 맞춰주면은 잘 베풉니다. 남한테 잘 베풉니다. 그런데 또 단점이 있어요. 잘 베풀어 놓고는 입을 다물면 좋은데 저희가 했다고 또 생색을 또 많이 냅니다. 어? 생색을 많이 내는 흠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상관이 있는데 갑자가 있는 남자, 이건 이런 사람들은 결혼할 때 꼭 여자의 그 재산을 보고, 어? 여자의 그 됨됨이를 보고 여자를 선택하는 게 아니고 여자의 재산을 보고 어, 선택을 한다. 그래서 이 성격은 장점도 많지만은 단점도 많습니다. 그리고 성격은 좀 비밀성이 부족해요. 말이 좀 많아. 그래서 혼자 잘났고 그런, 그러면서도 예, 자존심이 강하고, 어? 그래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저렇게 이 얘기를 하고, 예, 변경하는 그런 여러 가지 예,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